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절부터 11절까지 본문이 조금 길지만 사도행전 23장 1절부터 우리 11절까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거슬리는 사람들에게 두리번 치라고 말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에게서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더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로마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천부장이 이제 무슨 일로 유대인들이 그렇게 바울을 송사하고 바울을 고소하고 그렇게 하는지 실상을 이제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질문을 좀 하려고 애썼으나 물어볼수록 사람들이 서로 다른 대답을 하고 서로 다른 그런 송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이 사람이 지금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알 수 없었고, 그래서 바울에게 행여나 바울에게 매질하거나 고문을 하면 바울 자신이 이실직고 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인 걸 알고 두려워해서 그 결박한 것조차도 두려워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막 소요가 일어나고 소동이 일어나고 너무나 큰 그런 소동이 있기 때문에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을 해서 재판 가운데 이제 바울을 세우고 그 재판을 받게 합니다. 오늘이 그 재판정에서 일어난 그런 말씀을 저희들이 읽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대제사장의 이름이 아나니아라고 나오는데 예수님 당시의 대제사장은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야바였었죠. 그리고 그의 장인 대제사장이 안나스였고, 이제 근데 지금 시간이 좀 한참 지난 후에 한 20년, 25년 지난 뒤에 지금의 대제사장은 아나니아가 맡고 있었던 것이죠. 이 아나니아는 사도 바울에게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이 만나서 눈이 앞이 보이지 않고 이랬을 때 기도해주고 안수해줘서 눈이 보이게 하고 사도 바울의 길을 이렇게 이끌어준 그 아나니아는 이름은 같지만 다른 사람입니다. 똑같은 이름이지만 여기 아나니아는 대제사장이었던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 이 대제사장 그 아나니아를 요세푸스 그 역사학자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어떤 사람이었는가 인물의 그런 기록에 보니까 굉장히 그 부정부패 축재를 많이 했던 그런 대단한 돈의 부정부패 축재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불법과 불의를 많이 행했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법대로 지금 산헤드린 공회에서 바울에게 죄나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묻지도 않고 그냥 벌써 그의 입부터 치라고 얘기하는 그런 모습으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그런 사람이었고, 그 역사의 그 글의 한 대목에 보면 심지어는 성직자들의 같이 이렇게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성전을 섬기는 그런 성직자들의 그 소유까지도 강압적으로 폭력을 행사해서 빼앗아서 자기의 부정축재를 일삼았던 그런 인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던 인물인가를 저희들이 알 수 있게 되어지죠. 근데 바울이 오늘 본문에 보면 대제사장인 줄을 알지를 못합니다. 알지를 못하고 그 대제사장에게 바울이 이렇게 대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바울은 사실 진짜 대제사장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그 어떤 사람인지를 몰랐습니다. 왜 그랬냐면 바울이 예루살렘에 선교하러 이렇게 1차, 2차, 3차 세계 선교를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중간에 예루살렘을 올라가지만 잠깐 잠깐 올라갔다만 다시 또 돌아와서 선교를 했기 때문에 20년간 예루살렘 머문 기간이 너무나 극히 짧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아나니아라는 인물은 대제사장이 된 지 10년 전에 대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이름은 알고 있었을 거고 소문은 들었을 거고 누가 현재 대제사장인지는 알았겠지만 직접 만난 적이 없어서 그 얼굴을 아마 자기가 예전에 알고 있었던 그 인물들 중에 누군가였겠지 뭐 생각은 하고 있었겠지만 정확하게 지금 기억을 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산헤드린 공의가 천부장이 소집을 해서 갑작스럽게 급하게 지금 소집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 대제사장이 자기의 그 모든 그런 신분을 알리는 그런 옷을 정확하게 차려입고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비슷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누군지 알지 못해서 대제사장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23장 3절 말씀, 4절, 5절 말씀 보시면 사도행전에 이제 그 말씀 보시면 바울이 이르되 회침한 감이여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율법을 어긴다는 것은 두세 사람의 모든 증거와 증거가 이런 어떤 확증이 되어져야 벌을 줄 수 있는데 그러지도 않고서 그냥 대제사장이 자기 마음대로 입을 치라고 명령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이제 4절에 보면 곁에 선 사람들이 이제 그걸 듣고 바울에게 얘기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욕하느냐. 그러니까 바울이 5절에 이래요. 아, 내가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죠. 너의 백성의 권리를 비방하지 말라 했는데 제가 몰라서 그랬습니다. 저 말의 뜻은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의미가 바울에게 지금 담겨져 있습니다. 재빨리 대제사장인 걸 알았을 때 사과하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되면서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거나 정당화하려는 그런 시도가 보이지 않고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기존에 내려왔던 그런 율법에 있는 기록된 말씀대로 그렇게 순종하는 것, 그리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시키는 그런 바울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치라고 말했던 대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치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대제사장임을 알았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순종하면서 자기가 부족했고 잘못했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 안에 심령 안에 들려질 때 어떤 반응을 하고 있습니까? 순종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거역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무관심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계십니까? 바울이 정말 오랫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이렇게 헌신적으로 살며 그런 귀한 선교의 열매를 맺으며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그런 이유는 바로 철저한 말씀에 대한 순종, 하나님에 대한 순종, 예수님에 대한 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바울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귀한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6절부터 이제 7절, 8절 말씀 보시면 그 그룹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가 모였는데 그 그룹이 한 부류는 사두개인이고 다른 한 부류는 바리새인인 줄 알게 되어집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그 당시에 이스라엘 전체 그런 지도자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대표하는 가장 큰 두 그룹이었습니다. 교리적으로는 엄청난 견해 차이가 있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가는 큰 두 그룹이 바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육체의 부활을 믿었지만 사두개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사두개인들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의 그 내용만을 굳게 더 믿고 모세 율법, 모세오경 신봉했는데 그 속에는 특별히 부활에 관한 언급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아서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지만 바리새인들은 또 부활을 믿게 되어졌죠.
근데 이제 바울이 부활에 대한 발언을 하게 되어져 예수가 부활했다 이런 발언을 하게 됨으로써 논쟁의 초점이 바울에게서 종교 지도자들 사이의 다툼으로 이제 이것이 변화되어져 가게 됩니다. 9절 10절 말씀 보시면 크게 이제 떠들새 이제 이 9절 10절 말씀은 7절 8절 한번 보시죠. 7절 8절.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그리고 이제 9절 10절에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바리새인이라고 소개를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바리새인의 후손이라고 가리키게 되어집니다. 자연스럽게 이 바울의 고백으로 인해서 세 가지의 결과가 생겨나게 되어지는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믿으니까, 부활을 믿으니까 그 그룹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기회가 생겨져서 바리새인들은 보다 쉽게, 아, 예수님이 정말 부활했을 수도 있지, 우리는 그 부활을 믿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그 복음의 문이 열려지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고요. 또 한 가지는 그 공회가 지금 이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반절로 나눠졌는데, 최소한 바리새인들의 그 지지와 동정, 반절 이상의 그 바리새인들의 격려와 지지를 받게 되면서 바울이 무슨 죄가 있냐, 반절은 자기 편을 들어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계속해던 논쟁을 아예 불을 붙여버린 것이죠. 그전에도 계속적으로 논쟁이 있었는데 그 논쟁의 화제를 전면에 부각시켜가지고 지금 현재는 누구 때문에 모였냐면 바울 때문에 모였는데 이제 이슈가 바울이 아니라 부활로 가갖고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서로 다투면서 그 논쟁의 이슈가 바울이 아니라 그 더 큰 이슈에 묻히게 되어서 바울의 그런 송사, 고소, 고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그냥 묻히게 되어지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이런 말을 하게 되어졌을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것이죠. 예. 그 그룹을, 산헤드린 공회 그룹을 딱 보는 순간, 전에도 알고 있었겠죠. 이 그룹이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개인도 있는 걸 아는데, 근데 그 순간 저 말을, 나는 바리새인이다, 바리새인의 아들이다, 내가 부활을 믿어서 이렇게 핍박을 받는다, 이 말을 그 순간에 딱 적절한 타이밍에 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저렇게 고백을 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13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마가복음 13장 11절에 한번 볼까요? 예.
사람들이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예, 공회에 잡히고 사람들 앞에 설 때 우리가 특별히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떤 관공서에 갔거나 어떤 사람들 앞에 섰거나 중요한 것을 뭔가 얘기해야 되는데 말이 막 속에서 나오지 않고 두렵고 떨릴 때 하나님의 말씀은 걱정하지 말라, 미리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죠. 무엇이든지 그때 성령께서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대답할 것을 알게 해주시니까 성령의 지혜를 성령의 도움을 통해서 그것을 자신 있게 얘기하고 그렇게 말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혜롭게 모든 것들이 잘 해결되어 나아갈 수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23장 우리 11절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예. 이제 너무 큰 막 소동이 있고 막 자기들끼리 산헤드린 공회에서 두 편을 얹어가지고 막 싸우고 이러고 더 혼란스럽게 되어지자 천부장이 이제 바울을 데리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 밤이에요. 그날 밤인데 바울의 마음은 참 착잡하고 좀 힘들고 마음이 좀 괴롭고 그랬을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와서 이런 것들은 각오하고 왔지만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큰 소동이 자기 때문에 벌어지고 이러한 일들이 산헤드린 공회까지 모이고 이러한 일들이 굉장히 크게 전개되어질 때 바울의 마음이 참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때 그날 밤에 주님께서 바울 곁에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바울 곁에 나타나셔요. 그리고는 말씀합니다. 담대하라. 아무 걱정하지 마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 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바울에게 하시는 말씀 가운데 들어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바울이 지금 신실하게 예수님의 그런 증언과 그런 증거의 삶을 잘 살았다고 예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거죠. 잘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잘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핍박이 있었고 박해가 있었고 여러 어려움이 한가득 지금 몰려와서 바울 자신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데 주님의 말씀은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잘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이걸 지금 주님께서 한마디로 지금 예루살렘에 일어난 이 모든 일을 한마디로 주님께서 정리해주고 계신데 뭐냐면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했다.
결국 뭡니까? 예수님을 증거했다. 예수님을 드러내는 그런 일을 네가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주님의 말씀은 네가 지금 그 큰 소동과 어려움 가운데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었지만 이것은 사실 어떻게 해요? 주님의 뜻대로 잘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지금 주의 뜻대로 잘 되어져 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환난과 어려움도 주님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지금 쓰여지고 있다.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신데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잘 증언했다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밖으로 보기에는 어마어마한 어려움과 큰 소동이 일어났는데 주님은 그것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주의 뜻이 담겨져 드러나고 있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사실상 하나님은 그 바울을 또 다른 장소로 로마로 보내시면서 그에게 안전한 그런 모든 길에 네가 로마로 가는 모든 길의 그 여정이 안전할 것임을 그리고 그 모든 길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축복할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로마까지 가는 모든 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요 책임지시는 거죠. 로마까지 가는 모든 길과 여정은 그 가운데 어떤 일이 지금 일어날지 앞으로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왜냐하면 로마에서도 증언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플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은 주님께서 책임지고 바울을 로마까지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저 말씀 한마디에 바울의 모든 생명, 모든 위험, 모든 강도의 어려움, 모든 여러 가지 큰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어떻게 해요? 내가 다 해결할 것이다. 너는 걱정하지 마라. 너는 반드시 로마에 가게 될 것이고 로마에서도 나의 일을 증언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 가운데 바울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시겠다는 말씀까지 담겨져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제 그 이후에 나옵니다. 하도 막 40명이 작정을 하고 바울을 죽이겠다고 먹지도 않고 이렇게 맹세하고 사람들이 막 죽이려고 틈만 보고 있으니까 천부장이 500명의 군사를 동원합니다. 500명의 군사를 동원해서 바울을 다른 곳으로 옮겨요. 그리고 이제 그 군사들의 호위를 통해서 로마까지 가게 되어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쭉 이렇게 전개되어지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야, 천부장이 지켜서 500명의 군사가 호위해서 이렇게 무사히 로마까지 가게 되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것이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500명의 군사가 보호하고 있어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누가요? 저 말씀이, 하나님이, 예수님이 바울을 지키고 보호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그 누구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하신 로마에까지 바울은 반드시 가게 되어지고 거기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울을 본향으로 부르시기 전까지 바울의 모든 삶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이 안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과 여정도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오늘 이 한날의 삶과 하루의 삶, 내일 일을 저희들이 알지 못하지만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안전하게 주님이 지키시고 축복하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희가 사명 안에 있는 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붙잡고 있는 한, 주님이 주시는 그러한 길에 저희가 서 있는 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은혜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결국 2년간 여기 이제 감옥에 더 투옥되어 있으면서 로마로 위험한 항해를 하게 되어지죠. 그는 담담히 주님을 믿으며 저 말씀을 붙잡고 그 모든 여정을 이기며 승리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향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계획은 로마에까지 가서 예수님의 일을 복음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 계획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 쉬지 않으시고 일하고 계시며 그 계획을 이루는 주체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도구로 쓰시는 바울 자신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그 생명을 끝까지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저것을 바울을 통해 이루어내야 되니까 누가 어떤 위협이 와도 하나님이 그것을 하나님의 불의 방패로 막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천군과 천사를 통하여 지키시고 보호하신 역사가 펼쳐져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한 성경 인물 요셉이 생각이 납니다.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꿈이 있었죠. 요셉에게 이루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꿈은 총리 되심도 물론 있겠지만 그 총리 되심보다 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수준의 그 믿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깊이에 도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간 것이 하나님이 요셉을 향해 이루고 싶었던 그런 위대한 계획과 꿈이었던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예전에 말씀을 나눴는데 기억나시죠? 요셉에 대한 말씀들 한번 기억을 한번 또 더듬어 보셔요. 이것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팔았던 형들의 그런 모든 것들을, 그 악을, 그 잘못된 것들을 다 선으로 바꾸셔서 하나님의 계획이 궁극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형제들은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지고 끝난 것이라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 가운데서도 묵묵히 진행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형제들이 요셉이 올 때 뭐라고 합니까? 저 꿈꾸는 자가 온다.
예, 꿈꾸는 들판에 이제 형제들을 찾아갈 때, 요셉이 찾아갈 때 저 꿈꾸는 자가 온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우리 요셉을 죽여버리자. 그러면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그 꿈은 사실 누가 꾸고 누가 주신 꿈이고 누가 꾸는 꿈이에요? 요셉이 꾸는 꿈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꾸는 꿈입니까? 하나님이 꾸시는 꿈입니다. 저 꿈꾸는 자가 온다. 저 꿈을 꾸는 자를 죽여버리자. 이 얘기는 뭐예요? 저 주시는 저 꿈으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저 하나님의 뜻이 요셉이 없어지면 이루어지나 안 이루어지나 보자. 사실 꿈꾸는 건 요셉이 아니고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향해 대적하고 하나님을 향해 일어난 것이죠. 어떻게 됐습니까? 그 모든 악함과 그 모든 방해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의 꿈은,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야 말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에서 그렇게 큰 믿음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총리 대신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그런 꿈과 비전이 있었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요셉은 형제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가야 하지요. 왜 어디에 가기 위해서요? 애굽에 가기 위해서. 그리고 보디발의 집으로 가야 합니다. 왜요? 거기에 왕의 죄수들을 가둔 감옥이 있었기 때문에 보디발의 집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이기지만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왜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까? 그래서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을 만나야 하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공격하고 죽이려고 하고 우리를 방해하는 핍박과 그 모든 어려움들을 그걸 완전히 악을 선으로 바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노예로 팔려가게 놔두세요. 보디발의 집에 가도록 놔두십니다. 가정총무가 되도록 놔두시고요. 안주인의 그 유혹을 견디지만 그것을 이기고 승리하지만 감옥에 가도록 놔두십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 막으실 수 있었어요. 애초에 팔리지 않게, 애초에 보디발의 집에 가지 않게, 애초에 그런 유혹이 없게, 애초에 감옥에 가지 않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허용하시고 그 모든 어려움과 환난이 있게 놔두신 데는 분명한 반드시 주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어졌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허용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저희들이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그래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요셉은 총리 대신이 되어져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는 그런 인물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놔두시는 것처럼 보여지고 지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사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바꾸고 계신 중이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 뜻대로 이루어가고 계신 그러한 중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오늘 바울의 모습처럼 요셉의 모습처럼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려움과 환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에 있는 계획은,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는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축복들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부귀영화도 될 수 있고 장수도 될 수 있고 명예도 될 수 있고 우리 자손들이 잘 되는 것도 될 수 있고 다 이 모든 것들이 그 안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정한 계획, 우리 삶을 통해 진정으로 이루고 싶은 계획은 우리 안에 예수님의 모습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계획을 하나님이 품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정말로 작은 예수의 모습이 되실 것이고 그 작은 예수의 모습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높이는 데 쓰임받는 그런 귀한 분들이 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에 펼쳐지고 있음을 믿으시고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담대하십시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뒤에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 옆에 주님이 계십니다. 우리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보혈이 우리 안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해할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막으시고 먼저 지키시고 먼저 해를 받으시기 때문에 여러분 대신해서 항상 먼저 여러분 앞에 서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믿으시면서 담대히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분의 뜻과 계획이 우리를 향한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잠깐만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바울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뜻이 있습니다. 그 계획과 뜻을 이루는데 지금까지 우리 인생이 사용되어졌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든 알지 못하든, 우리가 그것을 깨달았든 깨닫지 못하든 주님은 우리의 삶을 쓰시고 계시고 지금까지 쓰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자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 반드시 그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펼쳐져 갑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붙잡고 주님, 저의 인생이 이렇게 주님 앞에 쓰여진 인생임을 감사하면서 앞으로 쓰여질 것을 생각하며 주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린 저희들이 되어주길 원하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이 그렇게 주 앞에 하나님의 계획 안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잠깐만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